네, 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오래간만에 뵙죠. 아, 그동안에 유튜브를 잠시 중단하는 바람에 어, 많은 분들이 댓글이나 메일로 어디 갔나? <laughs> 그죠? 뭐하노? 그죠? 제 이야기들 듣고 싶다. 제 순 엉터리로 이야기하는데, 약간의 주식시장에 대한 제 생각을 듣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사실은 어, 개인적으로 좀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었고요. 그동안에 매일같이 뭐 유튜브나 뭐 아시, 아신 분 아시겠습니다만은 에어클래스라는 곳에서 매일 라이브란 걸 하기 하는 게 너무나 힘들어서 이러면 그 언제 때려치나 라이브 하는 바람에 놀러도 못 가고, 그죠? 친구도 못 만나고, 그래서 어떡하네 이거 빨리 때려치나 라고 궁리궁리 하다가 결국은 때려치고 이제 다시는 라이브 안 한다, 매일같이 안 한다, 놀러 다닐란다 라고 지난, 지난주까지 사실은 지난주까지 제주도에 있긴 했습니다만은 계속 여기저기 놀러 다녔습니다. 뭐 좋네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생활을 하려고 그럽니다만은 뭐 혹시라도 제 시장에 대한 제 의견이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뭐 매일은 이제 못하겠고요. 뭐 이거 해가 억식이 돈이 나오나 빵이 나오나 뭐 이런 것도 아니니까 뭐 그걸 크게 관심 없고요. 그냥 시장에 대한 제 생각을 부정기적으로, 사실은 생각 같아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업데이트 할까 생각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약간 뭐 되는 대로 시장에 대한 생각을 부정기적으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예전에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여전히 오실 거고요. 한번 와보 에이 수능 드리네 하시면은 뭐 안 오셔도 되고요. 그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시장에서 아, 저런 의견도 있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잡소리가 너무 길었네. 그죠? 자, 시장, 주식시장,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이 현재 어디쯤 가고 있느냐. 그동, 그동안에 이천, 제가 제 주장을 엘리어트 파동이나 또는 여러 가지 주장을 사전에 들어보신 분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이천오백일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했죠. 그죠? 이천오백일, 여기, 여기가 이천오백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일을 넘어서면은, 이천오백일을 넘어서는 순간부터 시장은 상승세다. 물론 그 전에 이천오백일까지 넘어가기 전까지 그거는 모르나, 이천오백일 넘어가기 전까지는 모르나, 그렇지 않죠. 그죠? 예를 들어서 현재 주가가 상승하다가 하락하다가 일목균형표 구름 하단에 걸렸는데 여기서 반등하는 것도 상승에 대한 조짐이었고요. 결정적으로 기준선을 넘겼고 구름을 넘긴 것이 결정적으로 상승세를 좀 더 확신하는, 예를 들어서 상승할 확률이 기, 그 구름 지지를 받았다 하는 측면에서 한 상승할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 좀 된다 그러면, 그죠? 기준선 넘기고 구름을 넘었을 때가 아, 상승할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좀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천오백일이라는 전고점을 넘겼을 때 이거는 이제 상승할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냐? 뭐 여러 가지 논리와 근거가 있긴 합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엘리어트 파동에서도 그렇고, 나중에 파동 자세하게 코스피 지수의 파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파동에서도 그렇고 일목균형표상으로 봤어도 소위 파동의 파탄이라고 있죠. 그죠? 파탄, 파탄, 상승 파동이 이렇게 이어지다가 전고점을 밑으로 무너지는 게 이걸 갖다가 소위 뭡니까? 아, 저 전저점이죠. 그러니까 저 저점을 무너지는 요게 파동의 파탄이고, 그게 아니고 상승, 거꾸로 전고점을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상승세가 지속되는 거죠. 그죠? 그런 측면에서 이 이천오백일 고점을 넘어섰다는 게 일목으로 보거나 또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보거나 여러모로 상승세를 확신할 수 있는 판단 기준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전부터 제가 뭐 머디투데이 방송에서 나 매 주간, 사실은 지난달에는 사월달에는 내내 놀러 다니느라고 <laughs> 방송에 한 번도 못 나가, 티비 방송에 한 번도 못 나갔습니다만은, 여하간 그 방송에서 내내 주장하기로 시장은 오른다, 상승한다 라고 했던 게 그냥 헛소리가 아니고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말씀드렸다는 것을 여기서 밝히고 싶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는 뭐 상승세입니다. 그죠? 뭐 구름으로 봐서도 그렇고 전고점을 넘어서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상승세죠. 그죠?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약간의 조정은 예상돼요. 약간의 조정. 나중에 또 파동에서 좀, 좀 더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약간의 조정은 예상돼요. 하지만 조정이 오늘 제가 그 썸네일에다가 다소간 공격적으로 달았습니다만은 조정이 겁나면은 주식하지 말아야죠. 그죠? 시장이란 게 상승하다가 조정받고 상승하다가 조정받고 상승하다가 조정받는데 이 조정이 겁나가지고 주식 안 한다 그러면 주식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죠? 세상에 공돈이 어디 있어요? 리스크를 감내하고 좀 간이 콩닥콩닥하고, 그죠? 쫄깃쫄깃한 그런 스릴을 거쳐야 그래도 몇십 프로 수익이 나는 거지. 예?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안전빵 수익을 얻으려고 그러면은 쫄깃쫄깃한 그런 긴장감 없이, 예? 그런 주식을 리스크 없이 돈을 벌라 그러면은 은행 예금을 하는 게 낫지 뭘로 주식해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하간 시장은 현재로 봐서는 조정이 예상됩니다. 다음 주에도 아마 조정은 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파동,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파동을 세보면 나중에 또 이야기 되겠는데, 아마도 여기가 일, 이, 뭔가 삼, 사, 오 같은 이런 조짐이 들어요. 소, 소, 소파동입니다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니까 아무래도 뭐 이 에이비씨 이런 식의 조정이 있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다시 상승하는 이런 시나리오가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알에스아이를 시장을 판단하는 기준 중에서 일목균형표에다가 알에스아이를 보는데, 알에스아이가 여기 있어. 그죠? 칠십 미터 내려가면서 뭡니까? 일종의 매도 신호, 단기 매도입니다만은, 그죠? 단기 매도 신호가 나타났죠. 보세요. 여기도 단기 매도 신호가 나타나면서 시장은 비실거렸죠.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비슷한 모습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갈 거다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장을 상승, 상승세로 주장하는 여러 가지 논리 중에 하나가 이 변동성 지수입니다. 변동성. 그죠? 변동성. 그러니까 빅스 지수, 그죠? 빅스. 우리나라에서는 빅스보다 브이코스피를 주로 씁니다만, 약간 빅스 보면은 어떻습니까? 일목균형표 구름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어떻게 되고 있죠? 하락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변동성이 하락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뭡니까? 주가는 올라갈 거다. 뭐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확연하게 하락세니까, 아래쪽이니까 역시 시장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조정이 나타난다 그래서 겁낼 일은 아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그죠? 코스닥도 여기 제가 어디서 내가 딴 데 강의하면서 써놓은 흔적이 남아 있는데, 여기, 그죠? 보시면은 여기가 일이고, 그죠? 여기가, 여기가 이고, 이거 삼이라 써놨죠. 그죠? 이거 사죠. 그럼, 그럼 그 다음에 오고, 한 파동이 끝났고, 그 다음에 조정이 있었고, 다시 파동이 있는 거죠. 다시 뭐 기금이 조정이죠. 그죠? 조정이 있을지 어떻게 아노? 아까 벌써 설명했습니다. 오늘 알에스아이 측면에서도 여기, 여기, 여기가 다 뭡니까? 매도 신호죠. 물론 단기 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조정받고 올라가고, 약간의 조정받고 올라가고, 지금도 알에스아이 상으로 봐서 약간의 조정은 예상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다음 주 사월 이십 며칠부터야? 사일부터 시작되는 주간은 어, 그동안에 신나게 상승세, 예를 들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 뭐 이차전지에다가 또 뭡니까? 뭐 심지어 뭐 저 방산에다가 또 뭐야 로봇에다가, 그죠? 뭐 온갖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거에다가 온갖 것들이 난리를 쳤는데, 다소간 좀 조정이 좀 있고 났어야 다시 올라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정치 내적으로 보더라도 예를 들어서 한국투자증권은 이제 신용공여 안 해준다 그러잖아요. 그죠? 자기 자본까지 빌려주, 증권사는 자기 자본까지 그 돈을 빌려줄 수가, 신용 빌려줄 수가 있는데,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그 목이 찼죠. 이제 자기 자본가에 돈 다 빌려줬으니까 돈 더 빌려줄 수 없습니다. 그 그래야 해서 일반인들이 빚을 내가지고 신용을 해서 주식을 들이 때려 사놨으니까, 그죠? 이제 주가가 떨어질 때좀 됐죠. 갚아야 되니까 팔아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모로 조정은 예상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달러 대 원화 환율 한번 볼까요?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게 달러 대 원화 환율인데, 환율은 아무래도 보다시피 구름 바깥에서, 그죠? 구름 위에서 올라왔다 하겠죠. 이게 이제 우리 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요인입니다. 외국인들이 화끈하게 주식을 좀 사야 될 텐데, 제가 만약에 외국인 투자자를 할지라도, 그죠? 뭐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올라가고 있다면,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면, 약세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매수하기에는 좀 찜찜하죠. 그죠? 그런 측면에서 아무래도 시장은 달러 대 원화 환율의 안정을 되찾을 때까지는, 다시 말해서 아래쪽으로 떨어질 때까지는 다소간 뭐 재미없는 조정이 좀 더 이어지지 않겠나라고 판단됩니다. 반면에 이게 영속적으로 길게 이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경우에는 소위 달러 인덱스에, 그죠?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에 상당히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달러 인덱스. 달러, 이게 달러 인덱스죠. 그죠? 인덱스인데, 달러 인덱스 어떻습니까? 인덱스는 하락하다가 약간 반등했으나 다시 떨어지면서 구름 아래쪽에 내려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는 하락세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은 현재 구름 밖에 나와 있습니다만, 달러 인덱스가 근본적으로 하락세인 상태라면, 라면 결국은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상승하고 있는 것은 다소간 좀 이례적이다, 이상한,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이런 상태이다 보니까 조만간 정상으로 될 것입니다. 물론 달러 대 인덱스가 올라가는 또 에서 달러 대 원화 환율하고 달러 인덱스가 같이 보조를 맞추는 게 정상으로 돌아갈 수도 가능성도 물론 있죠. 그죠? 있긴 합니다만은 달러가 올라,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조금 전에 보았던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오히려 떨어지, 구름 밑으로 내려가면서 달러 인덱스의 하락과 보조를 맞추든지, 현재는 달러 인덱스는 올라가고 있고, 아, 떨어지고 있고, 잘못 그랬다. 달러 인덱스는 떨어지고 있고, 달러 대 원화 환율은, 그죠? 달러 대 원화 환율은 어떻습니까? 올라가고 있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태이다 보니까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고 달러 원화 환율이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달러 대 원화 환율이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그죠? 지금은 뭡니까? 서로 방향이 반대 방향이죠. 하나는 한 놈은 내려가고 있는데, 그죠? 내려가고 있는데 한 놈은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 구름 위에 있는 비정상적인 상태니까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되든지 뭐 둘 중에 하나가 보조를 맞추겠죠. 저로서는 어느 쪽? 그렇죠. 이쪽이 될 공산이 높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뭐 종목은 웬만하면은 여기서는 제 이야기에는 종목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뭐 종목이야 시중에 워낙 고수들이 많으시니까, 그죠? 고수분들한테 가서 종목을 찍어달라 하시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가 주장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따라서 일목균형표 구름 위로 대가리 내는 놈을 잡든지, 뭐 알에스아이에서 매수신호로 나타나는 놈을 잡든지 등등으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요. 저는 여기서는 그냥 시장에 대한 그런 큰 흐름으로 봐서, 뭐 예를 들어서 이티에프를 한다든지 여러분들이, 그죠? 뭐 이티에프를 한다든지, 뭐 곱버스랑, 곱버스는 저는 반대합니다만은 약간 뭐 선물을 하시든지, 또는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알아야 뭐 주식을 사든지 말든지, 포트폴리오에 주식을 많이 때려댔든지, 아니면 현금 비중을 늘리든지, 뭐 전략을 세우지 않겠어요? 그 전략에 대한 조언을 이 자리에서 주로 하고자 합니다. 자, 이제 시장에 대한 생각, 뭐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 일기다, 뭐 그런 이야기인데, 큰 흐름으로 봐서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게, 그렇다면, 그렇다면 도대체 이놈의 주식, 주식시장의 코스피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도대체 어찌 되고 있는 기고, 그죠? 에 대한 이야기만 조금 더 하도록 합니다. 어, 그동안에 데일리로 라이브를 진행해 가면서 어떤 분이 그러십니다. 저기 매일같이 파동을 세갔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다리에 털난 거, 예, 세듯이, 다리 털 세듯이 그렇게 세는 것이 가능하겠냐 라고 했는데, 그 지적이 맞습니다. 매일같이 데일리로 파동을 세는 게 참 어렵긴 합니다. 참 어려운 작업이기도 한데, 큰 왁구로, 큰 흐름으로 봐서 지금의 우리가 어디쯤 와 있느냐, 그동안에 제가 강의하면서 계속 표시해 두었던 거거든요. 자, 여기가 이제 천삼백십육입니다. 그, 그, 그 전까지 상승세가 있다가 여러분들 아시죠? 삼천삼백십육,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짜릿한 상승세를 끝으로 해서 시장은 아래쪽으로 꼬라박았죠. 그죠? 하락세예요. 그죠? 여기서부터 출발 하락세입니다. 그죠? 하락세. 하락세는 통상적으로 에이비씨 파동으로 이어지죠. 그죠? 에이비씨. 자, 세 번은 여기까지가 A, 그죠? 여기까지가 B, 그 다음에 C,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B죠. 그죠? A, B. 그럼 다음에는 뭡니까? C다. 그죠? 그죠? A 파동은 세 개의 파동으로 small a, small b, small c 세 개의 파동으로 만들어집니다. B 파동도 small a, small b, small c의 세 개의 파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삼, 삼이죠. 근데 C 파동은 무조건 다섯 개죠. 그래서 통상 삼, 삼, 오 파동. 이거는 뭡니까? 지그재그죠. 그죠? 지그재그.
지그재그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죠. 그죠? 그러니까 이 보다시피 이게 A 파동이고 B 파동이고 여기가 C 파동이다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이 그림 맞죠? 그죠? 우리가 지금 여기, 여기였다 이거죠. 지금 아닙니다만 약간 C 파동이죠. 자, 그래서 C 파동을, C 파동은 삼, 삼, 오. A 파동이 다섯 개, 세 개로 만들어지고 B 파동이 세 개 만들어지고 C 파동은 다섯 개의 파동으로 만들어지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네모 일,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네모 이, 그죠? 그 다음에 네모 삼인데 네모 삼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가 네모 삼. 그 다음에 여기가 네모 사, 그죠? 삼 번 파동이 가장 길거든요, 본래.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인데 이게 여기까지가 이 큰 게 삼인 거야. 하고 사죠. 그리고 이 오예요. 여기 오 파동으로 해서 A 파동, B 파동, 세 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A 파동, 그리고 세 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B 파동, 그리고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동그라미 사, 동그라미 오로 구성되는 다섯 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 C 파동이 여기서 끝났죠. 다시 말해서 지긋지긋했던 삼천삼백에서 출발했던 하락 파동은 어디서? 이천백삼십사에서 끝났다. 끝났다. 지금부터는 뭡니까? 이제는 걱정할 거 없다. 이제는 오르는 기다. 오르는 기다. 그죠? 오르는 기다. 다시 상승 파동이다. 다시 말해 큰 흐름으로 본다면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A, B, C. 우리가 이때까지 여기가 삼천삼백 얼마였지? 십육이었고요. 그죠? 여기가 이천백삼십사였으니까 다시 지금부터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우리가 여기 어딘가 있다 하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뭐 여기 그렇다고 해서 상승 파동이라 하여서 이게 상승 파동 하나에서 주가가 매일 올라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올라가다가 조정받고 올라가다가 조정받고 올라가다가 조정받는데 이 조정이 겁나가지고 주식하지 않으면 혹시라도 여기서 이렇게 처박이지 않을까라고 겁이 나서 주식 투자 안 하고 안 한다, 못한다 그러면은 주식 때려쳐야죠. 그죠? 그렇죠. 자, anyway. 자, 따라서 여기 이제 이천백삼십사가 C 파동이라면 지금부터는 뭐야? 상승 파동이죠. 앞에서 우리가 일목균형표를 설명드리면서 드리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상승세다. 그죠? 그러면서 근거로 하나가 뭘 말씀드렸죠? 구름의 지지를 받았고, 그러면 한 상승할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 된다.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상으로 와서 구름 그 넘어가고 구름 상단을 넘어가고 기준선 넘어갔다. 아, 상승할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구나. 근데 마지막으로 뭡니까?
이천오백일을 넘어섰다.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라고 이야기했던 주장의 근거가 바로 여기에 나오는 겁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가 마지막 C 파동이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 번 파동으로 되겠죠. 그래서 일 번 파동도 역시 작은 파동으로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삼, 동그라미 사, 동그라미 오, 옛날에 딴 데서 강의하면서 다 써놓은 거예요. 자, 여기가 일 번 파동이야. 여기까지가 일 번 파동이야. 그죠? 여기가 뭐야? 당연히 조정 파동이니까 이 번 파동이죠. 그죠? 여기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예요. 그럼 지금 뭐야? 삼이죠. 그죠? 근데 이걸 삼이라 할 수 없잖아. 이걸. 너무 좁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야? 삼의 일인 거야. 삼의 일. 그러니까 여기는 뭡니까? 여기가 삼의 이죠. 그죠? 그럼 지금 뭡니까? 삼의 삼에 돼야 되겠죠. 근데 이게 삼의 삼이 아니고 이게 조정이 더, 그동안 이거 되게 조정이 길었잖아. 그죠? 길었죠. 이따가 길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과연 삼의 삼, 삼의 삼, 뭐 삼 번 파동인지 아닌지, 삼의 아닌지를 어떻게 아느냐. 여기 일이고, 여기 이고, 이게 삼이라면, 삼은 필연적으로 뭐야? 일 번 파동의 고점을 넘어서야 되고, 그죠? 그죠? 당연하죠. 요 일 번 파동의 고점을 얼마였다고? 이천오백일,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천오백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오백일을 넘기는 순간에, 이천오백일을 넘기는 순간에 지금부터는 뭐 남았다고? 아, 이거 이제 끝났다. 올라간다. 물론 올라가도 지가 바로 안 가겠지. 왔다 갔다 조정을 가지고 가겠지. 이 잔파도 조정을 겁낼 이유는 없다. 그죠? 없다. 오른다. 그런 이야기 됩니다. 그렇죠. 조금 더 여기를 크게 볼까요? 자, 여기, 여기가 일 번 파동이다. 그죠? 여기 이 번 파동이죠. 그죠? 자, 그럼 뭐, 이게 삼, 이게, 이게 삼이 될 수 없지. 짧잖아. 여기 삼의 일, 여기는 삼의 이, 지금은 삼의 삼. 이라고 하기에는 역시 이걸 삼이라고 보기에서 지금부터는 사냐? 아니다, 이거 왜? 너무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여기 그릴게요. 여기가 일이다. 여기가 일, 여기가 이죠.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지금이 뭐야? 삼으로 하기에는 너무 짧으니까 요걸 삼, 삼인 삼인데 이게 넘었으니까, 이걸 넘었으니까 삼의 삼인데 삼의 일이 되게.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 여기가 삼. 그 다음에 여기가 사, 앞으로 오. 우리 지금 어디 있다고? 여기. 여기. 다시 말해서 삼 번 파동의 두 번째 파동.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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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삼 번 파동의 두 번째 파동. 조정이죠.
끝난 다음에 다시 올라갈 거다. 올라갈 때는 뭡니까? 삼 번 파동의 세 번째 파동이니까 강력한 상승 파동이 또 있을 거고, 조정받고 올라가면 이제 겨우 또 가로 삼이야. 얘가 가로 일, 얘가 가로 이, 얘가 가로 삼. 그러니까 우리 가로 삼에, 가로 삼 중에서 첫 번째 파동, 두 번째 파동 중에 있다. 그죠? 그죠? 앞으로 갈 길이 한 이만큼이나 있죠. 더 있죠. 또, 또 조정받고 또 올라갈 때 앞으로 갈 일이 한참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조정이 있으면 반갑지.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음 주에 조정이 나타난다 하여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 다음에 항상 이럴 때 여러분들이 또 뭐가, 뭘, 그거, 그거가 궁금하죠. 아, 그러면 이번 조정이 어디까지 갈까요? 맨날 묻습니다. 여보세요. 저는 그런 점쟁이가 아닙니다. 그죠? <laughs> 잘, 잘 몰라. 그런 거는 어디까지 갈 기다. 어디까지 갈 거다. 목표가 삼천삼백칠십팔까지 갈 거다. 라고 텔레비 나와서 떠드는 놈들은 대부분 경우에 엉터리 같은 놈들이에요. 어떻게 알아? 삼천사백칠십팔인지 삼천사백이십오인지 어떻게 알아요? 가봐야 아는 거지. 다만 우리는 그거 밑으로 내려가면 곤란한데 라는 그 소위 마지막 최후의 보루는 가지고 있어야죠. 조정을 보이긴 하겠는데, 조정을 보이긴 하겠는데 그 밑으로 내려가면 좀 수상한데 하는 것도 있겠죠. 어디까지? 첫 번째가 아무래도 이거죠. 그죠? 이천오백 일. 통상적으로 일목균형표에서 파동이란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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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전고점을 되게 무너뜨리지 않는 쪽으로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전고점을 무너뜨리고 내려가면은 어 수상한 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오백일을 넘었으면은 일목균형표상으로 봐서는 파동이 망가진 거예요. 조정이 이어지는 거야. 반면에 좀 더 이어진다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엘리어트 파동으로 봐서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게 뭡니까? 우리가 일이라 그랬죠. 첫 번째, 두 번째죠. 그죠? 두 번째죠. 이게 일이고 이라고 했는데, 이 삼의 일, 여기 삼의 일, 삼의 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 삼의 여기, 여기, 여기라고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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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른 색깔로 그려볼까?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여기랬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라면 이 번 파동은 일 번 파동 출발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죠. 그죠? 다시 말해서 요거 밑으로 내려가면 곤란한 데가 됩니다. 뭐 그럴 가능성은 맞죠? 그죠? 그죠? 뭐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이긴 합니다만 이런 정도까지도 갈 수 있다. 조정의 폭이 어디까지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조정의 폭을 예단하고 어디까지만 바닥이다 라고 하는 것은 위험할 테니까 바닥을 예단할 수도 없으나 없으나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주식을 팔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조정을 보일 때마다 야금야금 야금 어떻게 합니까? 바닥이 어딘지 모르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분할 매수. 그죠? 떨어질 때마다 할배요. 아이, 고맙습니다. 좋은 주식 싸게 파시네요. 덤핑하시네요. 세일하시네요. 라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면은 뭐 좋은 투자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해서 버벅거리기도 하고 제대로 잘 녹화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이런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주간 전망에 다시 시작할까요? 몰라요. 그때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